안녕하세요. 국문문입니다. 오늘은 문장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. 문장은 크게 두 개로 나눌 수가 있어요. 첫 번째는 혼문장, 두 번째는 겹문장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혼문장 같은 경우는 주어와 서술어가 한 개씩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겹문장은 한 개 이상씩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. 문장이 겹쳐 있다라고 이해를 하면 되죠. 겹문장은 또 두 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혼문장은 이게 끝이에요. 겹문장은 또 두 개로 나눌 것인데 어떻게 나눌 거냐라고 하면 이어진 문장과 안은 안긴 문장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이어진 문장은 어떻게 생긴 애들이냐면 주어와 서술어, 주어와 서술어로 이어진 문장이에요. 문장이 이어졌죠. 안은 안긴 문장은 주어와 서술어로 이루어진 문장이 또 다른 주어와 서술어로 이루어진 문장을 안았어요. 이렇게 생긴 문장이 안은 안긴 문장입니다. 이어진 문장부터 좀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. 이어진 문장은 크게 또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. 어떻게 나눌 거냐면 대등적으로 이어진 문장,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. 대등이라는 것은 서로 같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. 어떤 게 같냐면 문장과 문장이 서로 같은 위치를 점하고 있다. 다시 말하면 일 번 문장과 이 번 문장의 순서를 서로 바꾸어도 괜찮다라는 말입니다. 종속은 어딘가에 종속되었다. 다시 말하면 원인과 결과의 관계를 가지고 있다로 이해를 하시면 좀 쉽습니다. 그래서 주어와 서술어, 주어와 서술어의 문장이 일 번, 이 번 이렇게 있는데 얘가 원인이 되고 결과가 되기 때문에 문장 순서를 바꾸면 안 된다로 이해를 하시면 좀 편하실 것 같습니다. 안은 안긴 문장은 다섯 개가 있습니다. 어떻게 있냐라고 봤을 때 일단 명사절로 안긴 문장, 관형절로 안긴 문장, 부사절로 안긴 문장, 인용절로 안긴 문장, 마지막 서술절로 안긴 문장이 있습니다. 안은 안긴 문장의 다섯 가지 종류까지를 봤는데 지금부터 중요한 건 이제 이어진 문장이나 안은 안긴 문장에서 어떤 어미를 사용했는지를 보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부터는 어떤 연결어미, 어떤 어미들을 썼는지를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. 대등적으로 이어질 때는 뭐뭐 하고, 뭐뭐 하며, 뭐뭐 하든지 이런 것들이 사용될 수 있고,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 같은 경우에서는 뭐뭐 아서 어서가 사용될 수 있고, 뭐뭐 하면, 뭐뭐 하려고와 같은 것들이 사용될 수가 있어요. 더 많겠지만 그런 것들은 여러분이 내신 공부하면서 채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그럼 안은 안긴 문장에서는 어떤 어미들로 사용해서 만드냐를 좀 봐줄 필요가 있겠죠. 명사형, 관형사형, 부사형은 여러분 전성어미 생각하시면 됩니다. 명사형 전성어미 우리 못 썼죠? 미음, 음기 사용하죠. 관형사형 전성어미, 니은, 리을, 던 뭐 이런 것들이 있죠. 부사절, 은, 이, 개, 도록만 외우면 됩니다. 인용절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요. 간접 인용이냐 직접 인용이냐. 간접일 때는 뭐뭐 고를 생각하시면 되고요. 직접에서는 땡땡 라고를 기억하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 어렵지 않아요. 이것만 알면 됩니다. 서술절에서는 형태를 기억하는 게 중요해요. 주어, 주어, 서술어. 그리고 이 문장이 하나의 서술어의 역할을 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여러분들께서 문제 푸시는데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제가 학생이라면 이런 식으로 좀 외우려고 할 것 같아요. 먼저 대등 같은 경우는 고를 외우려고 할 것 같고 든지라던가 종속에서는 어서 와서 면 정도를 외울 것 같습니다. 명사절은 미음 음기니까 명사의 미음을 따서 외울 거고 관형절에서는 니은을 따서 외울 것 같습니다. 나머지는 좀 쉬우니까 그냥 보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걸 가지고 문장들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제가 이렇게 문장을 가져와 봤는데요. 여러분께서 잠깐 멈추시고 문-, 어떤 문장인지 한번 적어본 다음에 다시 영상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들을 중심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. 인생은 짧다. 예술은 길다. 제가 뭘 봐야 된다고 했냐면 어미를 봐야 된다고 했어요. 고죠? 그러니까 얘는 대등적으로 이어진 문장이 될 거예요. 코끼리의 코가 길다. 자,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? 코가 길다. 코끼리의 코가 길다. 가 되니까 얘는 형태 때문에 서술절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. 자, 그 다음에 그는 갔다. 소리가 없다. 없다 해서 어떻게 끝났냐면 이로 끝났어요. 이게도록. 그러니까 얘는 부사절이 되겠구나. 이렇게 갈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영준이는 나에게 놀러 가자라고 말했다. 여기서 중요한 거 뭐예요? 땡땡라고. 그러니까 얘는 인용절이 되겠죠. 인용절 중에서 직접 인용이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영준이는 나에게 놀러 가자고 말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인용절이고 간접 인용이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 이 책은 책이다. 내가 어제 책을 읽었다. 에서 다가 던으로 바뀌었죠.
니은, 리을, 던. 그러니까 이거는 관형절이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 비가 와서 우산을 썼다. 비가 왔다. 내가 우산을 썼다. 이렇게 되겠죠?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연결어미가 어서 와서 쓰였던 거. 그래서 얘는 이어진 문장 중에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 될 거고 비가 왔기 때문에 우산을 쓴 게 되는 거예요. 그 다음 마지막, 나는 싫다. 나는 공부하다. 자, 그래서 공부하다가 뭘로 끝났어요? 기로 끝났죠? 그러면 미음, 음, 기니까 명사절로 안긴 문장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문장에 대해서 살펴봤고요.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할게요. 안녕.